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1서 3장 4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예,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하시겠습니다. 샬롬, 샬롬. 예. 어저께 즐거운 부활절을 지내시고 오늘 평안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다시 뵈니까 너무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 잘 쉬시고 오셨나요? 우리 젊은이들은 어저께 또 늦게까지 축구도 하고 이번 주 토요일 날 축구 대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나오셔서 바베큐도 드시고 또 티셔츠도 일찍 오시는 선착순에 의해서 주신다고 하니까 받아가시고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또 축구하는 젊은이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사순절 기간에 그 누가복음을 목사님과 함께 나누었죠. 그리고 그 전에 제가 맡았을 때는 이 요한서신을 계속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어서 요한서신 이제 3장 4절에서 9절 말씀을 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이 3장 4절을 이제 처음 읽는데 처음에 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자, 이 말씀을 한마디로, 단 한마디로 쓴다면 뭐겠습니까? 아주 쉬운 국어 문제입니다. 죄는 불법이다. 그거죠. 죄는 불법이다. 그럼 그것을 또 거꾸로 해도 같은 말이 되죠. 불법은 죄다. 불법은 죄다. 당연한 말이죠. 당연한 말씀 같은데 우리가 조금 더 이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법이란 것은 도대체 무언데 그 불법이 죄인가? 영어 성경에는 이게 lawlessness라고 나옵니다. lawless, 법이 없는 것을 얘기합니다. 무법, 무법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불법과 무법의 차이가 뭡니까?
불법과 무법. 뭐 한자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죠. 쉽게 생각해 보면 불법은 있는 법은 있는데 법을 어기는 거고, 무법은 법이 없는 거죠. 아, 똑똑하십니다. 예, 역시. 조금 느낌은 다르죠. 우리 국어로 다가오는 느낌은 다른데, 옛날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황야의 무법자라는 말, 그 영화 있었죠. 뭐 잘생긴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나와서 빠라바라밤 밤밤밤, 그건 장고인가요? 아무튼 총을 꺼내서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다 쏴 죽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법자였습니다. 무법자. 물론 자신이 억울한 일을 당했죠. 자신의 가족들이 죽었기 때문에 그것을 찾아가 복수한다는 그러한 내용의 무법자의 이야기를 이야기한 건데, 그 사람은 자신을 지켜줄 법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이 나가서 행동을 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자신이 스스로 자기 가족의 복수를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황야의 무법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엔 그 사람도 황야의 범법자입니다. 불법을 행한 자죠. 하나님의 법에 의하면 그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고, 현대의 법으로 봐도 그것이 똑같이 범법을 한 것입니다. 자기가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그것을 복수한다는 것은, 사람을 죽인다는 것은 불법이기 때문입니다. 이 lawlessness라는 이 영어를 헬라어로 더 깊이 원어를 들여다보면은 아노미아라고 합니다. 아노미아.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아의 A는 ANOMIA인데 아의 A는 그 반대되는 없다라는 뜻, 아니다라는 뜻의 A입니다. 그리고 노미아는 노모스라는 법을 이야기하는 그런 단어에서 온 것입니다. 그런 합성어인 것이죠. 노미아, 노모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율법을 신약 성경에서는 토라도 노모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율법, 하나님의 율법을 말할 때 노모스라고 얘기합니다. 즉 법이 아님, 하나님의 법이 아님을 아노미아, 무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법이 아니면 곧 불법이고 무법을 이야기하는 다 같은 말인 것입니다. 이 아노미아라는 말에서 또 아노미라는 단어를 우리가 씁니다. 아노미라는 사회학적 단어입니다. 사회학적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도 쓰는 건데, 어떤 말이냐면 백과사전에서 써 있는 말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노미라는 말은 사회적 혼란으로 인해 규범이 사라지고 가치관이 붕괴되면서 나타나는 사회적 개인적 불안정 상태를 뜻하는 것이다. 아노미 상태에 빠지면 삶의 가치와 목적의식을 잃고 심한 무기력감과 자포자기에 빠지며 심하면 자살까지도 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한다. 사회학자들이 굉장히 혼란한, 무정부 상태는 아나키라고 하고 거기에서 혼란 속에서 나온 그런 현상들을 아노미 현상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법이 아닌, 법이 없는 불법을 행하는 그런 현상. 법이 없으면 편할 것 같은데 왜 이런 혼란들이 일어나고 무기력감에 자살까지 일어나게 되는 걸까요? 이런 질문들을 우리 성인들한테 한다면 당연히 너무나 유치한 질문이긴 합니다. 자꾸 자동차 티켓을 띄우는 사람이 아니 왜 이런 법은 만들어갖고 왜 이런 교통규칙은 만들어갖고 나를 힘들게 하는 거야, 이런 법이 없는 데서 살았으면 좋겠어 라고 말은 그렇게 하지만 막상 아무 법이 없는 데서 운전을 하라고 그러면 운전 못할 겁니다. 무서워서 남들이 날 쳐버리고 가버리면 어떡해 라는 생각에 법이 없는 것이 없는 데서는 살 수 없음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세상의 법도 이렇게 사람들이 없으면은 사람들이 함께 살기 힘든 것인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법은 물론이요, 하나님의 법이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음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법을 있어야 한다 말은 하지만 어기면서 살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고, 없이 생각을 하면서 살아도 큰 불편을 못 느끼고 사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문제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 하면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그 안에 거하신다고 하셨는데 오늘 말씀에도 나옵니다. 3장 6절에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우리는 우리 스스로 주님 안에 거한다고 얘기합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범죄를 저지릅니다. 범죄하는 자들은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그를 알지도 못하고 그를 보지도 못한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내 안에 거하지 않는다는 얘기인 겁니까? 그렇게 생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는 것, 주님을 믿고 나의 죄를 회개하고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죠? 아멘. 예. 그런데도 자꾸 죄 짓는 이유가 뭐라고 그럽니까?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바로 사탄에 미혹당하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3장 7절에 이어서 보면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자녀들아, 하나님의 자녀들아, 너희를 미혹하게 하지 말아라. 너희는 원래 죄를 짓지 않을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아야 하는데 너희가 미혹당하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서신을 기록한 이 사도 요한은 이 당시에 영지주의자들이 이 공동체에서 자꾸 사람들을 미혹해서 빼어나가기도 하고 빼나가기도 하고 사람들을 자꾸 실족하게 만드는 일을 했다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 자체도 너희를 미혹하게 하지 못하게 하라라는 말 자체도 영지주의자들을 향해서 하는 말입니다. 그들의 교리, 하나님 그저 영으로만 오셨고, 예수님은 영으로만 오셨고 우리는 다시 영으로만 부활할 것이고, 또 이들의 하는 말은 우리는 죄와 상관이 없는 사람이다, 나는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주장까지도 했던. 하지만 그건 틀린 말인 거 알지 않습니까? 우리의 육은 항상 죄를 짓고 영도 죄를 짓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어야만 했고 우리가 그것을 믿고 주님만 의지하며 나가는 것인데, 이 영지주의자들은 그 당시에도 자신들은 죄가 없다고 이상한 거짓 교리를 전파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교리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불법을 행하지 말아라 라는 경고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3장 9절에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아멘. 자, 여기서 여러분들 눈치채셨겠지만 하나님의 씨라고 하면 무엇이겠습니까? 말씀과 성령을 이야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과 성령이 그리스도인의 마음에 거할 때 그 그리스도인은 범죄하지 않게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죄를 범하려고 해도 범할 수 없는 하나님의 씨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죄가 내 근처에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죄를 지을 수 없다라는 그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지만 또 하지만 자꾸 죄를 짓는, 죄를 범하는 우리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를 짓고는 이런 생각이 자주 듭니다. 아, 나는 하나님한테 많이 멀어진 것 같다. 내가 자꾸 이 죄를 또 짓는데 이제 하나님이 나를 쳐다보시지 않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바로 사단이 옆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래, 너하고 하나님의 관계는 이제 끝났어. 네가 어찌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한테 나가려고 그러는 거야? 너는 그 죄를 용서받지 못해. 라고 사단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과 하나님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다시는 하나님한테 돌아가지 못하게 하려고 여러분 귀에서 속삭입니다. 넌 이제 포기해. 더 이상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어. 그것은 기억하십시오. 사단의 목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우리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나의 자녀야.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어. 괜찮아, 그 죄 내가 용서하려고 나의 아들 예수를 세상에 보내었느니라. 그 말씀을 하시면서 괜찮아, 괜찮아. 하지만 다시 죄는 짓지 말거라라는 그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를 받아주시려고 기억하고 계십니다. 내가 아무리 뻔뻔해 보여도 다시 죄를 짓지 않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작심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용서는 어떤 용서입니까? 70번씩 7번이라도, 7번씩 70번이라도 무한대의 용서를 해주시는 주님의 용서입니다.
우리로 주저하지 말고 죄를 지을 때마다 회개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죄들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 기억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물론 내가 죄 지은 걸 알면서 있는 것은 마음이 무겁기 때문에 빨리 회개를 합니다. 하지만 부지불식간에 내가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말로 상처를 주고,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난 그런 뜻이 아니었어. 그런데 그 사람은 그 말에 상처가 되어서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평생 그 마음을 가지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실 때 그러한 죄악까지도 나에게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은 나의 그 어두웠던 그 마음들이, 나의 어두웠던 그 행적들이 기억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죄를 회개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지은 죄악들도 주님 앞에 기억나게 하십니다. 저의 부끄러운 고백을 하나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며칠 전에 회개에 대한 말씀을 보면서 성경 공부 준비를 할 때였습니다. 갑자기 아주 오래전에 초등학교, 국민학교 한 2학년, 3학년 때쯤에 일이 기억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제 생일이었습니다. 제 생일날 친구들을 우리 집으로 초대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만 고르죠. 좋아하는 친구들 다 우리 집에 와라 그렇게 해서 가려고 하는데 아마 제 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는 애였어요. 성도 저랑 같은 최씨였던 걸 기억합니다. 그 친구가 제가 약간 마음속에 그 친구를 약간 무시하는 마음이 있었겠죠. 뭐 좀 잘난 것도 없고 뭐 멋있지도 않고 내가 바랄 것도 없는 그런 친구였던 것 같습니다. 그 친구를 초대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제 생일인 것을 어떻게 알고, 정원아 나도 좀 같이 가면 안 되겠니? 라고 묻는 거였어요. 내가 좀 더 나쁜 사람이었으면 안 돼! 라고 딱 말을 했을 텐데 또 마음은 또 약해서 그 말은 못하고 그래 그리고 와라 <laughs> 그러고선 나 따라와 그렇게 했는데 마음에 이제 갈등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친구를 쟤를 데리고 가고 싶지 않은데 하면서 제가 신촌에 살았거든요. 옛날에 골목길이 많았습니다. 골목길을 뺑글뺑글뺑글 돌면서 여길로 갔다 저길로 갔다 하면서 결국은 그 친구를 떼어놓을 수 있었습니다. 떼어놓고 참 부끄러운 고백입니다. 신나게 집으로 갔습니다. 그때는. 근데 그 마음이 며칠 전에 들더라고요. 그 따돌림을 당한 그 아이의 마음은 어땠을까? 눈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주님, 어떻게 이런 놈을 주님 앞에 서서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까? 그 친구를 지금 찾을 수도 없어서 용서를 구할 수도 없습니다. 주님, 그 친구를 저 대신 가셔서 위로해 주시고 그 어렸을 때 마음에 상처가 있었다면 저 대신 그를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그 나의 죄악들이 생각이 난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그 친구의, 제가 그 마음이 든 것은 여태까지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았는데 제 아들을, 그만한 또래가 되는 아들을 보면서 만약에 내 아들이 그런 경우를 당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나를 찢는 그 마음의 고통이 나에게 오면서 나의 입에 회개의 기도가 나왔습니다. 주님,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잘못을 이제 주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내가 그 친구를 지금 찾아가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만 그를 위로하여 주시고 그의 만약에 그의 마음에 그러한 상처가 남아있다면 주님, 그를 위로하여 주시고 그를 따뜻하게 품어주시옵소서 하는 그러한 일이 며칠 전에 있었습니다. 설교 준비를 하면서 다시 그 마음이 또 와서 또 울고 또 회개하고 지금도 이상하게 이렇게 눈물이 나는군요. 여러분들도 기도하시다가 그러한 마음이 생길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몰랐었는데 몰랐던 죄, 그 당시에 저도 그것 죄라고 생각도 못했었고 커서는 약간 가끔 생각이 나면 찔리긴 했지만 이제서야 주님께 나의 죄로서 인정하고 제가 용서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형편없는 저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말씀이 성령이 제 안에 들어오셔서 감사하게도 이제는 누군가 누구를 따돌리는 모습을 보면은 너무나 화가 납니다. 세상에서 제일 싫은 게 따돌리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제일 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가끔 제 마음을 그대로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놔두면은 따돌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런 나쁜 마음들이 제 마음 속에서 자라나게 됩니다. 그때마다 성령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정원아, 그건 아니지 않니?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 보아라라는 그런 희미한 음성이 나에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죄를 범하지 않도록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무법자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겐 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법은 곧 불법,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 불법인 것입니다. 말씀을 떠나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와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보여주셨고 이제는 우리는 그 빛 가운데로 걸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빛이 비추기 때문에 자그마한 먼지라도 우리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먼지가 나를 돌아봤을 때 먼지가 보일 때마다 주님께 용서를 구하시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요한 1서 3장 5절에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제 맞은 그 부활절, 그것을 통해 우리는 주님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용서받은 자들입니다. 우리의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나셔서 없이 하셨습니다.
이제 다시는 우리가 같은 죄악을 범치 않는 그러한 빛 가운데 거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 씻긴 죄를 다시는 짓지 말고 사시는, 그리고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함 속에서 사시는 우리 샬롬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로 하여금 빛 가운데 거하게 하셔서 주님의 성령을 품고 말씀을 품고 이 세상 살아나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고백하는 것은 너무나 너무나 많은 죄의 유혹에 우리가 빠져 산다는 것입니다. 주님, 나의 죄를 없이 하신 주님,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나갈 때 우리가 다시는 범죄치 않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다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